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카트라이더를 할 건데요. 지금 이벤트 하다 말고 킨 이유는 있는데 일단 가봅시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제 됐습니다. 이번에는 랭킹전 한번 해볼 건데 저는 이걸 잘 못해요. 그러니까 못한다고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얘는 초대해야 됩니다. 다이아라서. 이제 갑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유튜브에 나오는 거예요. 좋죠? 그리고 우리 형아가 있는데 형아는 부르지 말죠. 형아는 싫으니까요. 일단 갑니다. 여기 조금 잘해요. 근데 그 커브 틀어가지고 부스터 타는 데가 있잖아요. 그 처음 시작점 말고. 아무튼 거기를 잘 못하겠더라고요. 종어 잡으러 왔다. 네, 갑니다. 핑, 핑. 역시 다이아는 다르죠? 다이아는 다르죠. 나 지금 유튜브 했으니까 구독 눌러. 일단.
네.
괴롭히지 마. 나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
누가 유튜브 찍거든?
여기를 잘 못하겠더라고요, 여러분. 아이씨.
네.
일단 가보겠습니다.
네.
랭킹전 못해도 댓글 달지 말아주세요. 이 자식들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잠깐만요.
응.
골드니까 못할 수도 있지.
이거 잘해.
아니야, 나 피규어 더 모아야 돼. 띵, 띵.
아, 응? 한 번만 할래.
안 돼.
한 번만 할래.
띵, 띵, 띵. 이거 형아를 유튜브에 나오고 싶어서 그래? 안 돼. 그러면 형아 아니야. 그럼 무한봉수 해가지고 같이 하든지. 죄송해요. 제가 말한 형아예요.
형한테 왜?
형아가 너무 싫어요. 제가. 맨날 저 괴롭히기만 하고. 너무 싫어요. 진짜. 형아가 에스노드가 있다면 형아를 죽이지. 형아 먼저 죽여도 돼요. 내 친구가 다이아가 오고 있어요. 빨리 도망가야겠어요. 역시 술러. 케이코인 전재산 다 털어가지고 한 이유가 없어요. 내가 1등 할 거야. 내가 1등 할 거야. 내가 1등 할 거야. 내가 1등. 여러분들 1등 했습니다. 아, 1등 했어요, 제가. 잘했죠. 아, 계속 형아가 옆에서 말 걸어가지고 짜증났어요. 일단 <laughs> 이겼습니다. 제가 이겼습니다, 여러분.
오, 6점.
6티어입니다, 여러분. 이제 좀 있으면
오. 플레네요, 플래티넘.
플래티넘이겠네요.
왜 이렇게 못하세요?
일단 제가 캐리했고요.
잠시만 해도 돼요?
안 돼요, 형.
저 말려.
안 돼. 가이씨.
그럼 갈게요.
잠깐만요. 북맨이 나갔네요? 다시 초대합니다. 그리고 거절하면 그냥 다시 하는 거죠. 그냥 갑시다. 네, AI 걸리면 너무 좋은데. AI 걸리나요? AI 걸리나요? AI 걸리나요? AI 걸리나요? AI 걸리나요? AI 안 됩니다. AI가 안 걸렸어요, 여러분. 아, AI 3명이 있긴 하네요. 3명이 있어요, 3분. 어떻게 구분하냐면요. 그 닉네임 이름 앞에가 다 똑같으면 일단 봇들이에요. 근데 다른 분들이 망했네요? 일단 괜찮습니다, 저는. 아, 빨간 팀은 조금 싫어요. 빨간 팀이 질 때 빨간 팀이라서 그것 때문에 싫더라고. 안 돼, 박았어, 내가 왜. 내가 왜 저기서 박았을까? 그냥 편집하면서 이거 업로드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가겠습니다. 여러분, 삥! 삥! 아, 랭킹전 갑니다, 저는. 랭킹전 1등 할 거예요, 저는. 언제까지 불법이지만 나는 한다. 나는 돼. 니는 안 되고 난 돼. 안 돼. 아, 제가 카트를 잘 못해서. 그러니까 거의 모르겠어요, 여러분. 맞죠, 여러분. 안 돼. 팀부터 못 뽑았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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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부터 탔습니다. 내가 솔랄리 전재산 털어가지고 샀는데 내 케이크는 줘, 이렇게 줄 거면 안 돼. 못 뽑았어? 응. 안 돼. 안 됩니다. 완전 실패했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역시 빨간색이 그 질 징조예요. 너무 싫어요. 이런 거. 그래서. 아, 0 티어. 10만 더 하면 되는데. 아, 그러면 짜증나니까 지금 끊겠습니다. 네, 그럼 죄송하고 빠이빠이.